네, 강프로입니다. 자, HLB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지난 금요일 날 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이틀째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주간 하락률이 한 칠 퍼센트 정도 잡혀 있습니다. 자, 지금 하락은 약간 조금 안 좋은 움직임이라고 보셔야 돼요. 어, 그건 맞습니다. 여기 삼월 달에 고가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아직까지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지만 하락하는 과정에서, 그쵸, 육십일 이평을 이탈했을 경우에는 약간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고가를 낮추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뭘까? 지금 팔아야 될까? 아닐까? 이 내용이겠죠. 물론 여기서 에이치엘비가 왜 올랐는지에 대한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는 다들 아시겠지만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가 비싼지 싼지에 대한 내용을 제가 면밀하게 살펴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핵심만 짚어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이 내용이 이해가 된다면 다른 종목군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그쵸, 이걸 베이스로 해서 valuation 계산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내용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에이치엘비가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었고 강세 구간을 만들었었던 이유는 에프디에이에 대한 통과가 거의 확실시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걸 보셔야 돼요. 세력들이 정보가 빠를까요? 우리가 정보가 빠를까요? 세력들이 당연히 빠르겠죠. 근데 그 정보에 대한 부분이 과연 수익과 직결되는 내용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정보를 먼저 입수한 세력들, 뭐 흔히 얘기하는 뭐 펀드 자금이 들어오거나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발휘하는 영향력은 막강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게 시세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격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쵸? 가격을 봐야 되는데 이 가격을 올리는 주체인 세력들이 왜 올릴까요? 그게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병용요법에 대한 결과입니다. 물론 그게 지금 에프디에이의 통과 신청을 기다리고 있지만 이 통과 신청이 약에 대한 효용성, 이걸 보는 게 아닙니다. 이 효용성에 대한 부분은 이미 입증이 된 상황이고요. 미국에서는 간암 일 차 치료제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내용이 미국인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하는 거예요. 자, 이제 잘 들으세요. 이 약이 좋은지 안 좋은지에 대한 내용을 보는 게 아니라 아시아계 인종의 간암 발병 확률과, 그쵸, 간암 발병에 대한 원인과 미국인 그 백인들의 간암 발병 원인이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미국인들, 그쵸, 백인들에 대한 미국인들이 간암 발병 화-, 그 원인으로 인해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이 어느 정도 효용성을 보일, 보일 수 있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 지금 통과 대기 중에 있는 건데, 이런 부분이 만약에 효용성을 입증해야 되거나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건 왜 그렇습니까? 당연하죠. 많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바닥부터 여기 삼만 원대부터 십삼만 원 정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조정은 필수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고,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내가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그런 부분은 사실상 어쩔 수 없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그래서 우리가 이 구간에서 볼 때는 효율을 높일 수밖에 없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되는데, 효율을 높이는 매매, 매매는 무조건 내가 가격을 파악하고, 그리고 가격을 파악하는 과정에서 내가 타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물론 그쵸? 리보세라닙의 특장점, 그리고 어, 에이치엘비에서 노리는 부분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런 부분이 현실화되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지금 제가 타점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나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타점에 대해서 이해가 된다면 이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 실제 일월 일일부터 오월 삼일까지의 내 수익은 오백칠십이 퍼센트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용입니다. 무조건 신고가 구간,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세력이 들어오는 구간을 내가 공략을 해서 얻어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뭐 외국인이 들어오네요, 기관이 들어오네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런 세력 주체가 없더라도 시세가 유지될 수 있는 상황을 확인하고 매매해도 늦지 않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런 부분이 완성되었을 때 이 정도의 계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종목 수익하고는 다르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타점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까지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무조건 이해를 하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가 요즘에 뜨겁죠. 물론 사월 달에는 조정을 받기는 했지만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느 정도까지 상승을 했는지, 근데 그 상승하는 구간에서 내가 어떤 타점을 공략했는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죠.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 그랬을 때 하나, 둘, 이틀 동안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반도체라서 그런 거 아닌가요? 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했을 때 누구나 매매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공략하는 게 중요하고, HLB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그쵸, 올라가는 구간에 매수한 결과 꾸준하게 수익을 발생시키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사월 이십육일 선익 시스템 시장가 매수, 이건 완성된 매매입니다. 완료된 매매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은 모두 여기 장 시작 전에 공유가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꾸준히 매매했을 때 아까 전에 보셨던 제 계좌 수익 같은 그런 계좌를 만들 수 있고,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한 결과 뭐 상한가를 잡는다든가 이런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즉, 가격이 먼저 올라가는 특성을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활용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에 참여하시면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돈은 안 받아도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요. 여기서 에이치엘비에 대한 실시간 타점도 함께 제공이 됩니다. 에이치엘비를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겠죠. 그게 뭐겠습니까? 원리를 이해하는 겁니다. 시세의 원리. 그 시세의 원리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타점에 대한 부분인데 그 타점을 잡는 원리, 그리고 타점이 생성되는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에이치엘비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안에 처리가 된다는 점을 제가 아까 전에 어, 제 계좌에서 매매가 돌아가는 내용을 보면서 이야기를 드렸고 그걸로 다 확인을 시켜드렸는데 실제 단기 보유 전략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가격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시장이 변화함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오차 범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오차 범위가 발생을 하더라도 우리가 그쵸? 어, 최소한의 리스크를 지고 가고 그리고 종목군들에 대한 다변화를 주면서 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려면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 내용에 대한 부분과 함께 실제 어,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HLB, 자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되고 그 타점을 잡았을 때 어느 정도까지 결과가 나오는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주식을 보잖아요. 그러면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삼만 원대부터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그런 내용, 에프디에이에 대한 통, 어, 판매허가 신청에 대한 기대감. 그러면 이게 판매허가 신청이 완료되었을 때, 저는 완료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완료되었을 때 어느 정도의 시장성을 가져갈 수 있을까? 이 내용이 중요하겠죠. 그 어느 정도의 시장성을 가져갈 수 있을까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시장성 관련돼서는요, 우리가 그쵸? 우리가 기본적으로 간암 치료제 시장에 대한 부분, 그리고 경쟁사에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경쟁사에서 진행되고 있는 부분과 우리가 만약에 효용이 똑같다면 그 다음은 뭘까요? 가격 싸움입니다. 가격 싸움. 그쵸? 자, 간암 치료제 시장은요, 지금 연평균 성장률이 씨에이지알이라 그러죠. 십팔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그 규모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인구가 뭐 언제까지 증가할지는 모르겠지만 인구가 줄어들 때까지는 어, 계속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이 구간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미국 내에서 발생하는 원인, 자, 이 치료제가 효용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내용보다 미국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원인, 비형 간염과 씨형 간염에 대한 부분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지, 한국에서 알코올로 인한 그 간암, 간암이 그 발생되는 그 원인이 아니라 비형 간염과 씨형 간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중요하고, 그것에 따른 시장성은 연간 아무리 적어도 일 조 이상의 현금 흐름이 확보가 된다. 근데 이 부분에서 평균적으로 미국에서 바이오 기업들의 평균 피이알을 보면 사십 배 이상입니다. 거기서 열 배를 줄이고 삼십 배만 가정을 하더라도 삼십조 정도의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가총액 얼마예요? 십삼조 삼천억입니다. 근데 왜 조정을 받아요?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우리는 타점을 잡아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 타점을 잡는 부분에 대한 내용을 아까 전에 제가 그 내용을 말씀드린 겁니다. 무조건 가격을 확인해야 되고 가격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내가 타점을 잡아야지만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그 수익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제 원리, 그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에이치엘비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 무엇보다 실시간 타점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정도의 타점을 잡았을 때 내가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고 에이치엘비의 타점 그리고 다른 종목군들 주도주를 잡기 위한 부분이 어떻게 필요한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는지를 제가 다 이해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